꺼져 이 새끼야! 니가 처먹어 씨. 음, 떨리네요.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면. 아씨, 스프 봐. 와, 원칩이야? 마음의 준비가 아직 안 됐어. 네, 눈보호 위해서 선글라스 끼고 먹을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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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매워! 와, 와. 틈새라면 비교가 안 돼요. 틈새라면 비교, 비비면 안 돼. 틈새라면을 비빌 수가 없어. 말로 설명할 필요 없고요. 눈이 풀리고요. 발음이 이상해요. 아, 와, 이 국물이 진짜 미친다. 우와.
만 넣고 해먹고 사십 분 동안 버티면 천 개 키키으.
사십 분 버티면 천 개? 일단 한 입 먹어볼게. 와! 와! 아! 어, 욕 나와, 씨.
불닭은 이제 귀엽죠. 맛은 있어. 맛있긴 맛있어요. 근데 손이 좀 떨려.
열한 시 방향에 반숟갈 남았는데요.
아, 이거 뭉쳐있는 거 먹었어. 스프 뭉쳐있는 거. 아, 이거 됐잖아. 안 먹어, 씨. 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! 안 먹어! 꺼져, 이 새끼야! 니가 처먹어, 씨. 불마왕 라면 주밥이네요. 뭐 틈새보다 조금 더 맵고 뭐 불닭볶음면보다 약간 더 좀 캡사이신을 가미한 느낌? 하나도 안 매워요, 여러분. 리뷰 끝!